안 돼. 다른 비제이분이라. 내가 그 뭐지, 신분도 없는데 비추면 존나 기분 나쁘실 수도 있잖아. 친분이 있으면 몰라도. 생각 좀 합시다. Thinking. 오케이? 잠깐. 아니 이거 진짜 <clears throat> 왜 자꾸 머리가 풀리지? 우리 집에 습기가 쩌나? 누구야? 내가 원래 머리 좀 많아서 그런가? 자꾸 머리가 풀려. 응? 내가 머리 많아서 그런가 봐. 준비됐어요. 네, 네, 선장님. 그럼 가볼까? 네, 네, 선장님. 살짝 더 위로. 방금 일어섰는데? 방금 일어섰어. 나,
너 잊었지만 그쯤 꼭 생각이 나. 잠이 들만 하면 네가 막 떠올라. 또 언제쯤 오려나 전화기만 보자는 나. 너 이런 여자 없다 한번 생각해봐.
야.
방금 눈이 마주친 건 착각.
속, <laughs> 속바지 노출. <laughs> 오잉? 방금 뭐가 지나갔지? 음. 이거 손가락에 있는 파츠를 다 떼버리던가 해야지. 아니 이게 내가 일부러 부순 게 아니라 이게 손톱 보여? 이 손톱에 이 파츠가 이 파츠가 여기에 걸려서 호잇 이렇게 된 거야. 응? 착한 파츠라고요? 아 그래 나 잠깐만. 아니 이게 씨발 나 속옷이 자꾸 보이네. 응, 밥 시켰어. 밥 그 있어 나. 그 뭐냐 곤약밥. 흥이 다 깨져버렸잖아. 시벌. 다시 다야 상큼하게.
너 잊혀질만 할 때쯤 꼭 생각이 나. 잠이 들만 하면 네가 막 떠올라. 또 언제쯤 오려나 전화기만 보자는 나. 너 이런 여자 없다 한번 생각해봐. 방금 눈이 마주친 건 착각일까? 모르니 넌 이런 나를 잘 몰라. 내 마음을 보여줄게. 오늘 오늘 내게 눈을 뜰까 감아볼까. 네가 오길 기다려 나 혼자 앞서가지는 마. 너를 느낄 수 있게. 너무 고민하지 말고 조금씩 다가와. 내 이름을 크게 불러줘. 널 좋아한단 말야. 사랑해도 될까? 다른 보통 연인처럼 아직 어색하겠지만 자기라고 불러볼게. 궁금하니까 한 가지만 알려줘.
아니 왜 이게 안 되지? 왜 이게.
넌 나를 좋아한단 걸.
야야야야!
왜 눈을 뜨자마자 네가 생각이 나.
씨발 몸이 왜 이래?
매일매일 너는 내 맘을 흔들어놔. 첫사랑도 아닌데 하루 종일 설레잖아.
원래 안 되는 거라고?
너 시간은 참 빨리 흘러가다가 내가 가버리면 너는 어떡할래? 모르니 나 사랑만 필요해. 네 마음을 보여줄래. 오늘 오늘 내게 눈을 뜰까 감아볼까. 네가 오길 기다려 나 혼자 앞서가지는 마. 너를 느낄 수 있게. 너무 고민하지 말고 조금씩 다가와. 내 이름을 크게 불러줘. 널 좋아한단 말야. 사랑해도 될까? 다른 보통 연인처럼 아직 어색하겠지만 자기라고 불러볼게. 궁금하니까 한 가지만 알려줘. 넌 나를 좋아한단 걸. 너는 멜로 소설처럼 로맨틱해. 솔직한 내 맘을
아, 왜 저분 이렇게 잘 쳐? 씨발, 내가 저걸 어떡해.
너무 고민하지 말고 조금씩 다가와. 내 이름을 크게 불러줘. 널 좋아한단 말야. 키스해도 될까? 내가 먼저 다가갈래. 생각 많이 하지는 마. 그냥 맘이 시키잖아. 궁금하니까 한 가지만 알려줘.
다회는 쪼라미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난 나를 좋아한단 걸.
다혜는 또라미님 별풍선 여섯 개 감사합니다. 찌.
이야, 이분도 교복 많이 입으셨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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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찍이요?
다혜는 또라미님 별풍선 일곱 개 감사합니다.
가버린 것이야.
다혜는 또라미님 별풍선 여덟 개 감사합니다.
밥 오기 전까지 칼로리 소모해! 춤춰. 쪼다혜.
다혜는 또라미님 별풍선 아홉 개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치마가 짧아서 뒤를 못 돌겠어 진짜.
다혜는 또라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야, 뭐 이거 목밑살 보여 진짜. 구라가 아니라. 어.
다혜는 롯데팬님 별풍선 열한 개 감사합니다.
열한 개, 열두 개 감사합니다. 나이 큐.
다혜는 롯데팬님 별풍선 열두 개 감사합니다.
길타!
치.
길.
다혜는 롯데팬님 별풍선 열세 개 감사합니다. 다혜는 롯데팬님 별풍선 열네 개 감사합니다.
길.
다혜는 롯데팬님 별풍선 열다섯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민하지 말고. 뭐 주지? 요즘에 좀 뜨는 거 없나? 헤이마마가 뭐야? 헤이마마는 아 씨발 내가 저걸 어떻게 춰 씨.
다혜는 밥이 밑줄님 별풍선 열여섯 개 감사합니다.
타하 열여섯 개 감사합니다. 아 색소폰 매직은 진짜 우리 손밍 언니가 지리는데.
다혜는 밥이 밑줄님 별풍선 열일곱 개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손밍 언니가 지리는데. 씨발.
다혜는 밥이 밑줄님 별풍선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뭐야?
다혜는 바비 밑줄님 별풍선 열아홉 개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길 터.
다혜는 바비 밑줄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길 열어. 길. 길 터.
제제호짱님 별풍선 스물한 개 감사합니다.
뭐야. 자꾸 어디서 한 명씩 튀어나와. 뭐야, 우리 회장!
제제호짱님 별풍선 스물두 개 감사합니다.
진짜 간다. 쪼다혜, 가자.
지.
지.
제제호짱님 별풍선 스물세 개 감사합니다.
눈이 막 돌아가 여기저기 핫한 ladies 나도 못
제제호짱님 별풍선 스물네 개 감사합니다.
이거, 이게 맞아? 야.
제제호짱님 별풍선 스물다섯 개 감사합니다. 제제호짱님 별풍선 스물여섯 개 감사합니다.
야.
제제호짱님 별풍선 스물일곱 개 감사합니다.
뒤에는 못 보여주는데? 언니 춤을 그렇게 추시면 어떡해요?
제제호짱님 별풍선 스물여덟 개 감사합니다.
제가 뒤에는 못 보여준단 말이에요. 언니, 뒤에는 제가 못 보여줘요.
제제호짱님 별풍선 스물아홉 개 감사합니다. 제제호짱님 별풍선 서른 개 감사합니다.
오. 으아우!
다 섞어 섞어 목 적셔 적셔 클럽 안에 우리들은 다 컸어 컸어 요 벌써 벌써 뒤로 빼는 녀석 신경 쓰지 말고 난 젊기 때문에 오늘은 좋기 때문에 쭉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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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엠지.
어떻게 추는 거야?
Oh my god 너 너 바로 내 옆에 와. Oh my god 난 내게 너 바로 내 옆에 가. 이 밤이 지나고 I never stop tonight. 밤이 다가기 전에 해가 뜨기 전에 뽐내자.
섹소 야, 좋다.
Crazy night 아무 생각하지 마. 시작해 party. Oh, G-Park 볼륨을 높여줘 tonight. Oh my god 너와 나 너 바로 내 옆에 와. Oh my god 난 내게 너 바로 지나고 And never stop tonight.
아, 몸이 안 움직이지? 내 맘대로. 저렇게 다리를 올려야 돼? 야, 빨리 와. 씨발 꺼져. 저게 왜 이쁘냐고? Oh my god, no. 아, 아, 아. 씨발 내 허리. Oh my god, no. 아, 아, 씨발. 아, 허리 아파. 척추뼈가 몇 개 없냐고요? 그런가 봐. 아, 씨. 몸이 잘 안 움직이네. 왜 그러지? 컴백다운은 뭐야? 아, 이분 존나 잘 추시네. 아, 이분 것만 보고 따라하면 되겠다. 안 되겠다. 이분 정복할게요. 이분이 사실 비제이 피추님이거든요? 아, 진짜 존나 잘 추네. 아, 근데 자꾸 뒤를 도시면 좀 그런데. 제가 뒤는 못 도는데. 제가 엉미 스타일 보여서 뒤는 좀 그런데. 뒤는 조금. 언니? 뒤는 조금 그래요. 언니 뒤는 좀. 아, 피추님 것 중에 좀 내가 아는 거 불러요. 좀 아는 거 해야지. 아, 근데 춤을 좀 되게 잘 추셔. 내가 봐도 살짝 따라할 수 있을 법하게? 어. 존나 춤 못 추는 내가 이 정도면 어느 정도인지 알겠지?
넌 나를 유혹하는 춤, 심장의 매력 발산 중. 숨만 스쳐도 막 쿵쿵쿵쿵 내 맘이 흔들려. Shake it, shake it for me. Shake it, shake it for me.
기행종이다. 기행종 아니야 나?
짜릿한 이 느낌 날 춤을 추게 해. 지금 이 순간 Shake it baby baby. Love me love me love me now. 흔들리는 내 맘 모르겠니. So let's dance, just shake it let's dance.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Make it louder. 더 크게 make it louder. 날 자꾸 흔들어 흔들어 놀라게 흔들어. Shake it, oh shake it. 밤새 나와 shake it baby.
뻔하고 스마트하게 온몸이 찌릿찌릿 우리 둘이 심하게 톡하니 여기 불났으니 왜 난 움직여 자리 잡았으니
흔들 흔들어 흔들 흔들어 Shake it, shake it for me. Shake it, shake it for me.
나나나나.
짜릿한 이 느낌
어? 이게 맞나? 음.
지금 이 순간
뭔가 이상하네.
Baby, baby, love me, love me, love me now. 흔들리는 내 맘 모르겠니? So let's dance, just shake it, let's dance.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Make it louder, 더 크게 make it louder. 날 자꾸 흔들어 흔들어 놀라게 흔들어. Shake it, oh shake it. 밤새 나와 shake it baby. Oh shake it, shake it, oh shake it for me. Shake it, oh shake it, shake it, oh shake it for me. Shake it, oh shake it,
어, 언니 이렇게 맞아요?
Shake it for me, my baby. Shake it for me, my baby. 그렇게 모두 모여 dance, just shake it, let's dance. 좀 더 핫하게, 완전 와일드하게 Make it louder, 더 크게 make it louder. 날 자꾸 흔들어 흔들어 놀라게 흔들어. Shake it, oh shake it. 밤새 나와 shake it baby.
아, 점점 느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비추님 존나 잘 춘다. 언니 사랑해요. 존나 잘 춰. 언니 사랑합니다. 아, 근데 진짜 옆에를 못 돌겠어 내가. 이거 진짜 너무 짧아 옷이. 손 떼면 그냥 바로 엉리살 보일까. 안 돼. 그냥 하는 거. 저 스물네 살이에요. 씁쓸하네. 자자자자자자자. 트와이스 Likey. 좀 약간 외국 노래도 많네. 엔에스 윤지 야시시? 근데 이거 약간 뒤로 돌아서 추는 건데? 드라? 좀 조회수 많이 나온 걸로 해볼까?
인기 동영상. 인기 없는. 뿜뿜이 존나 많네. 뿜뿜 도전? 와, 헬로비너스 끈적끈적은 뭐야? 좆된다. 이거 너 저번에 췄던 거잖아. 존망해가지고 껐던 거. 씨발, 피티에스디 오노. 우연인지 모르지만 같은 교복이네. 뿜뿜. 내 맘. 야, 이게 맞냐? 왜 이렇게 빨라 언니? 천천히. 언니 천천히 부탁해요. 언니 천천히. 위아래? <laughs> 신내림 받는 중이라고요? 나 이거 한 번만 봐보면 안 돼? 끈적끈적? 이것도 어렵나? 뭔가 제목이 끌려. 와! 음, 침이 나와 너. 와! <laughs> 잠깐만요. 아, 근데 이분도 그냥 다 보이네? 나 피추님 그 아프리카에서 방송하는 거 봤는데?
It's new beginning. Brave Sound and Hello Venus. Now we together. Let's go.
야, 이거 어떡해. 어떡해.
난 정말 매력 있어요. 내가 너무 섹시한가요?
이게 맞아?
너무 좋아 죽을
이게 춤이 맞아?
눈을 뗄 수 없어요. 날 바라보는 너의 뜨거운 눈길에 난 맘이 떨려와.
음.
두 손 꼭 잡고 콧노래를 부르며 사랑을 속삭여요. 끈적끈적하게 아슬아슬하게 안아줄래 널 줄래 내 곁에 오늘 밤 끈적끈적하게 짜릿.
잠깐만요. 저 심호흡 한 번만 할게. 아니 저게. 그럼 일단 식구 한 번만 걸까? 아, 식구 좀 걸게. 지금 시청자 빠져도 상관없거든?